자, 마지막으로 이천이십 방송광고페스티벌 본상 영예의 이천이십 방송광고 대상입니다. 화면 통해서 만나보시죠.
여기 악당들의 집요한 추격을 여유롭게 따돌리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. 그는 은행에서 폰을 개통하고 앱으로 중고차 거래,
여보세요? 타이어가 펑크난 것 같은데.
타이어도 바코드로 결제, 원화로 해외 주식 투자도 하며 악당들의 건강까지 챙기죠.
밀어 밀어! 이게 어떻게 다 가능한 거야? 가능하지. 케이비가 바꿔가는 쉽고 편리한 세상이니까. 세상을 바꾸는 금융, KB금융그룹.
이천이십 방송광고페스티벌 본상 영예의 이천이십 방송광고 대상은 KB금융그룹 세상을 바꾸는 금융편이 수상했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시상하겠습니다. 이천이십 방송광고페스티벌 본상 방송광고대상 KB금융그룹 세상을 바꾸는 금융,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참 영화 예고편처럼 예, 굉장히 임팩트 있게 또 서비스를 소개해 주는 부분이 인상적이었는데요. 어, 영예 이천이십 방송광고 대상 KB금융그룹의 세상을 바꾸는 금융편이 수상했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